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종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참으로 그 주인에게 이익을 주는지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괴로워하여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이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 앞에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이 우리가 받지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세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니라.
아멘.
아멘.
빌립보 선교 과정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다루고 있죠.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인을 고쳐주는 사건으로 인하여서 귀신 들린 그 여인의 그 주인들에게 의해서 붙잡혀 무고로 그렇게 고발을 당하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귀신 들린 그 여인이 아주 귀신같이 바울과 실라의 정체를 폭로하게 되어지죠. 17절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그리고 구원의 길을 너희들에게 전한 자들입니다. 아주 복음이죠. 얼마나 놀라운 사실, 귀신도 압니까? 그 얘기를 계속 연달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주 괴롭기까지 했다라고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이 어떤 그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냐면 16절 상반에 보게 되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이제 기도하는 곳에 늘 이렇게 정해져서 그곳에 가는 그 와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뭐 기도하는 중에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그 과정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의 일들은 기도하는 중에 아니면 기도하러 가다 일어나는 것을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괴롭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내어 쫓게 됩니다. 이 귀신을 의지해서 점을 치던 여인이 더 이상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자 그 여인의 주인들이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끌고 가죠. 그리고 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게 됩니다. 20절 함께 보죠. 상관들 앞에 데리고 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에 심히 요란하게 하여 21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거늘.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거늘.
뭐 이런 일들이 없었는데, 심히 요란하게 한 일도 없는데, 뭐 실제로는 영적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전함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있을 뿐인데 이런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 고발함으로 이제 매를 맞게 되죠. 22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맞은 다음에 깊은 옥에 갇히게 되고요.
일어나 상관들 매로 치라 하여
그리고 발에 착고가 채워지게 되죠. 근데 이런 이 와중에 이 바울과 실라가 행했던 그 행동에 대해서 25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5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런 이 억울한 이 상황에서, 그리고 몸은 지금 만신창이가 된 이 상태에서 바울과 실라는 기도했다. 그리고 그 기도가 깊어지자 찬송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뭐 기도가 이 순간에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까 설교 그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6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기도하러 가다가. 기도하러 가다가라는 것은 기도를 매일같이 했다라는 이야기고, 그리고 정해진 장소에서 계속 했다라는 거죠. 이런 환난 가운데서 갑자기 기도한 것이 아니라 평소에 기도하는 그 습관을 따라 지금도 지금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서 이제 찬송이 터져 나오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혀 이 상황과는 걸맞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찬송할 수 있을까? 근데 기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이 찬송이 터져 나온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기도라는 것은 상황에 몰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이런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찬송하게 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이들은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26절 함께 보죠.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모든 그 착고가 열리고 또 감옥문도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이어지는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죠. 간수장이 깨어나서 이런 상황을 보고 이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죠. 그런데 이것을 사도 바울이 말리고 우리가 여기에 있다. 목숨을 해치지 말아라. 자기의 생명을 해치지 말라고 만류하게 되죠. 그때 이 간수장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이 사도 바울에게 던지게 됩니다. 30절 계속 한번 따라가 봅니다. 30 시작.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그도 아마 즉각적으로 이 바울과 실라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일생일대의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죠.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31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인생일대의 복음을 듣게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그들이 듣게 되죠. 그분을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바로 그날 밤 가족들을 모아서 다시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34 마지막 피날레이죠. 34 시작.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바로 이런 일련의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바로 이 간수와 이 간수의 그 가족들을 구원하시려고 했던 하나의 섭리였다는 것이죠. 근데 그 사실 과정에서 이것을 알 수는 없었겠죠. 사도 바울과 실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결과를 귀결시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근데 그 과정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해 기도했고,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서 찬양이 흘러나와 바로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만일 바울과 실라가 이런 억울한 상황, 이 몸이 만신창이가 된 이 상황에서 기도하지 않고 찬송하지 않았다면 이런 결과가 있을 수 있었을까? 만일 바울과 실라가 이런 억울한 상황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했다면 이런 구원의 역사, 기쁨의 역사가 있을 수 있었을까?
잊지 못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이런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이 본문 25절에 보면 한밤중에라는 말의 표현이 있어요. 한밤중에, 칠코 같은 그 깊은 그 밤중에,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인생의 그 깊은 한밤중이 있죠. 칠코 같은 어둠, 고통의 그 쓰디쓴 그 시간대를 우리는 한밤중이라고 얘기하죠. 새벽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소망이 있고 희망의 어떤 시간대라면 한밤중이라는 것은 고통이 아주 극심한 그런 시간대를 의미해요. 근데 그런 암울한 그 시간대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여 기도하고 찬양했던 바울과 실라를 통하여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속에 바로 이런 그 영성이, 그런 은혜가 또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과 실라 그 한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저들의 인생에도 이 한밤중을 맞이할 때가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찬양하는 영성이 저들 가운데 있게 하시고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의 그 산증인들이 되어지도록.